안녕하십니까, electric moto bro E모브입니다. 오늘은 퀄리스포츠 엑스트론 프로라는 녀석을 데리고 왔습니다. 생긴 거 자체는 그냥 자전거 자전거 합니다. 예, 말 그대로 자전거 타겟층에서 완벽한 자전거를 만들기 위한 노력들이 보이는데, 우선 스펙을 잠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는 48V 20A 삼성셀이 들어가 있고, 모터는 500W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냥 자전거 그 자체 아닙니까? 근데 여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퀵스탠드. 이게 굉장히 잘 만들어졌어요. 일반적인 느낌과는 조금 다른 좀 견고한 느낌을 줍니다. 퀄리스포츠사는 이 소비자들을 굉장히 신경 쓰는 회사입니다. 그걸 알 수 있는 것이, 우리가 보통 이 전기자전거를 사게 되면은 limit라는 걸 풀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속력을 더 내고 그러면서 약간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고 그런데, 퀄리는 그걸 막아놨습니다. 절대 하지 말라. Don't try this at home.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트 같은 경우는 튜닝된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전동 풀악셀에서 3만원이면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 친구를 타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타보고 있는데 1단에서는 우선 15까지의 속도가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냥 일반 자전거예요. 진짜 리얼 그 자전거 그 자체입니다. 근데 좀 잘 만들어진 자전거? 우선 2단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가. 도로로 한번 나가볼까요? 3단, 4단, 5단. <laughs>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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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오늘은 호수공원 쪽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여기가 <laughs> 의정부입니다. 의정부. 오늘은 이 기체를 빌려준 곳이 바로 그 의정부에 위치한 전동 풀악셀이라는 곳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48V 20A 500W짜리 모터를 쓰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장 베이스적인 자전거긴 한데 우선 굉장히 편해요. 불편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면서 느끼는 건데, 이거는 좀 내려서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불편한 거를 찾으라고 하면은 이 페달과 바닥이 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페달질을 하다가 신발이 바닥에 좀 끓기네요. 제가 키가 좀 있다 보니까 핸들이 좀 몸 앞에 붙어 있다는 느낌? 그 정도? 그리고 지금 출력이나 뭐 그런 면에서는 전혀 불편한 게 없어요. 내가 촌사람이라 잘 모르겠는데 이게 그 유명한 청계천인가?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이 엑스트론 프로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면은, 자전거의 성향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를 알 수 있는 게 바로 이겁니다. 이 기어 변경하는 거 이거 구식 쓰거든요 보통. 근데 얘는 그 구식보다는 한 단계 위에 있는 걸 썼어요. 아마 이게 2000년대의 그 기아 시프트인가 그래요. 유산소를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다 보니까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제가 알고 있는 정보는 그렇습니다. 이 500W의 힘으로 어디까지 나가냐, 제가 뭐 아무리 빨리 휘젓는다 해서 25를 넘을 수는 없습니다. 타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는 굉장히 자전거 같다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받아요. 나는 자전거 같은 걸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친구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 뭐야?
여기 왜 예뻐? 그리고 퀄리스포츠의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텍트로 브레이크가 또 적용이 돼 있어요. 이 브레이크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좋은 브레이크입니다. 제가 자주 설명했었죠. 브레이크에 신경을 썼다 하면 대부분이 이제 텍트로 브레이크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제동성은, 자, 브레이크 테스트 3, 2, 1. 제가 이 강을 찾은 이유가 또 따로 있어요. 이곳은 이제 제가 의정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의정부는 이제 주변에 부대가 많아서 드론을 띄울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드론을 띄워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드론 지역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드론 띄우고 싶다. 드론의 연료가 뭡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일렉트릭, 전기입니다. 전기에 전기 너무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난 이 궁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맞다, 스로틀이 없네. 야, 죄송합니다. 제가 스로틀을 <laughs> 설명을 안 했는데 이 퀄리스포츠는 스로틀이 없습니다. 저도 어느샌가는 이제 스로틀 없이 파스만으로 전기자전거를 주행하다 보니까 이게 좀 익숙해졌나 봐요. 쏘리. 이 제품은 파스만 있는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스로틀이 없는 제품이죠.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은 참고를 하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운동용으로 탄다거나 간단하게 요 앞에 이동하기에는 굉장히 매력적인 자전거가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굉장히 편하거든요. 저 지금 페달질 거의 안 해요. 근데 이 타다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근데 거의 웬만한 자전거들은 다 그렇습니다. 엉덩이가 조금씩 아파오기 시작해요. 이 날카로운 그 시트에 제 중요한 그 친구들이 아파하고 있는 게 느껴집니다. 살려줘! 조금 더 타야 된다. 조금만 더 버티자. 아니 그런데 이거 타면서 느끼는 건데 이 서울 도심에 이렇게 잘 된 공원이 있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잘 만들어졌다. <laughs> 저 뭐야? 목욕탕인가? 이거 드론 날려야 되는데. <laughs> 사실 요즘 드론이 더 재밌습니다. 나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좀 더 가야 되나? 우선은 지도에서는 조금 더 가보라고 하네요. 뭐 자전거랑은 좀 다른 얘기긴 합니다. 드론도 전기 자전거만큼 제약이 굉장히 심한 친구입니다. 전기 자전거는 뭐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거지만 드론은요, 국가에게 피해를 <laughs> 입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법이 굉장히 셉니다. 드론 샀다고 해서 내가 샀는데 내가 날리면 안 돼? 안 됩니다. 정해진 구역에서만 날려야 돼요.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도 이제 그 의정부에서 지도에서 유일하게 가능하다고 뜨는 곳이기 때문에 지금 글로 가고 있는 거거든요. <laughs> 드론도 참 까다로운 친구입니다. 날리려면은 뭔가 조건이 엄청 많아. 우선 오늘은 퀄리스포츠 엑스트론 프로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죠. 오, 약간 야! 이 느낌 진짜 확실합니다. 이거 말하면은 저랑 공감하실 분들 꽤 계세요. 헬스장에서 <laughs> 헬스장에서 그 운동기구 자전거 있잖아요. 그거 타고 있는 느낌 나요. 약간의 이제 다리가 좀 뻐근한데 이런 느낌은 있으면서도 속도는 더 잘 나와. 지금 계속 무한으로 페달질하는 거 보이죠? 야, 그 느낌이 좀 정확한 것 같네. 드론 개시. 야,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드론입니다. 아, 드론아 저거 찍어줄래? 저거? 별로야? 찍기 싫어. 지금 이곳에서 드론을 날릴 수는 있지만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생활권이 있어가지고 여기선 찍진 못하고. 어때? 죽이지? <laughs> 어때? 죽이지? 이게 바로 드론샷이에요. 개멋지죠? 아, 이거는 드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샷입니다. 오, <laughs> 좋은데? 일로와. 집에 가자. 이 엑스트론 프로라는 제품은 진짜 자전거에 완벽하게 진짜 동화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거부감도 안 느껴지고 사람들이 볼 때 바이크로 보지 않을까 그런 게 전혀 없고 굉장히 편해요. 그러나 이제 이 엑스트론 프로에 대한 이제 가격이 조금 부담될 수도 있습니다. 이 엑스트론 프로는 가격이 지금 제가 알아본 바로는 155만원 정도 되는데, 근데 여러분들 155만원이면 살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잘 만들어진 완벽한 거를 150만원 주고 살지 애매한 걸 150만원 주고 살지는 뭐 여러분들의 선택이긴 하지만 잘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150만원의 값어치를 할지 말지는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바로 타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바로 이 limit를 해제할 수 없게 회사에서 막아놨다는 것이죠. 속도 막 과속하고 그런단 말이야. 근데 저 친구는 그럴 수 없어요. 자체가 완전 안 되게 설정되어 있는 겁니다.
얘가 조종하는 거예요?
에?
네, 스마트폰으로 조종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거는 얘 친구만으로 절 따라오게 할 수 있어요.
어? 어렵진 않아요, 하는데? 배우는데 어렵지 않냐고.
네, 쉬워요.
어?
쉬워요, 쉬워요. 예. 뭐 예를 들어서 하나만 보여드리면은 켜지고 나서 그냥 버튼 누르면은 어떤 모드로 할 건지 이렇게 결정할 수가 있어요.
응.
근데 이거는 공부를 좀 하셔야 되고,
어? 어.
기본적으로 나는 이거 하고 싶다 이러면 그냥 누르고 있으면은 작동이 돼요. 선생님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까요? 이러면 지금 선생님의 얼굴을 인식한 거예요.
얘만 단품으로 사면은 한 40만원 정도 돼. 조종기랑 뭐 배터리 그런 거 다 하면은 한 100만원. 있는 장난감, 재밌는 장난. 이게 날아가면은 14km까지 가거든요. 저 산 정상에도 갔다 올 수 있어요. 에, 감사합니다. 나 지금 저 어르신들한테 하나 팔았다. 상 줘야 돼요. 제가 어느 회사인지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예, 제가 좋아하는 회사라서 따로 언급하면은 이게 광고니 뭐니 이래가지고 저 어르신들한테 지금 팔았습니다. 예. <clears throat>